안녕하세요. 대리 부르셨죠?
아니, 지금 대리 부른 지가 얼마나 됐는데 이제 오나?
아, 죄송합니다. 여기가 대중교통이 없는 곳이라.
요즘 젊은 친구들이 참 시간 개념이 없어요. 자기 시간이 중요하면 남의 시간도 중요한 줄 알아야지.
네.
이게 다 우리 기사님이 내 아들 같아서 하는 소리니까 기분 나쁘게 듣지 말어.
아유, 기분 나쁘기는요. <laughs>
웃어? 내 말이 농담 같아?
아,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여보세요? 나 지금 일하는 중. 어? 예정일 다음 달 아니었어? 아, 어떡해. 나 지금 일하고 있는데. 잠깐만.
아들 같아서, 아들 같아서, 아들 같아서.
아빠,
아빠?
지금 손주가 나오려나 봐요. 지금 당장 무슨 조치가 필요해요.
여보세요? 저기 혹시 그럼 지금 양수가 터졌나? 그래, 저기 아픈 지는 얼마나 됐고? 1시간? 그럼 바로 119 전화해.
아빠, 며느리가 이렇게 아픈데 무책임하게 진짜.
알았어. 지금 그리로 갈 테니까 조금만 버텨봐.
아빠, 고마워요. 전 아빠가 아들 같다고 한 게 빈말인 줄 알았어요.
빈말은 무슨, 진짜 아들 같아서. 어쨌든 축하해. 조사지니까 앞으로 몸조리 더 신경 쓰라고.
아, 제가 댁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아니야, 난 여기 주차하고 택시 타고 가면 돼. 갈게.
아빠!
어?
병원비는?